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이다. 이날을 위해서 나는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했을까? 며칠을 연습했고 이미지 트레이닝도 꾸준히 해왔다. 아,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 바로 랭크게임 배치 보는 날이다. 이번 시즌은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이번에 꼭 다이아 티어 안에 들어야 한다. 오늘같이 중요한 날에는 그 자리에 앉아야겠지? 이 시간에 벌써 저 자리에 앉은 사람이 있다니. 어떡하지? 자리를 옮겨달라고 할까? 아니야, 아니야. 저 친구도 랭크게임 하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아, 저기 앉아야 되는데. 그래도 이 자리가 49번 자리 다음으로 괜찮은 자리다. 그래, 집중하면 크게 차이 없어. 할 수 있다, 박서준. 좋아, 이대로 하면 쉽게 이길 수 있겠어.
저 새끼는 왜 또 지랄이야?
근데 저 여자 입 엄청 험하네. 뭔 게임에 인생을 걸었나. 그래 그래, 여기도 쉽게 클리어. 게임 잘 풀린다.
아, 개빡치네.
아니 근데 저 여자 입 계속 신경 쓰이네. 좋아, 여기서 좀 더 버티면 승리다.
게임 개 족같이 하네, 진짜.
뭐라고?
패배.
야, 야, 야. 너네 게임할 때 조용히 좀 해라. 존나 시끄러워. 게임할 때 욕 좀 그만하고. 빠이미지 다 망치겠다. 특히 너. 조심하자. 좋아, 이제 좀 조용해졌으니 다시 집중해서 해볼까?
얘들아, 얘들아, 너네 그 소문 들었어?
뭘?
아니, PC방에서 해나가 게임하고 있었는데 어떤 선배가 와서 욕했대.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완전 해나한테 져서 괜히 그런 듯?
아, 쪼잔하다 진짜.
완전 별로야. 아, 애들아! 내가 지금 애들하고 얘기해봤는데 서준 선배가 해나한테 욕했대.
왜?
몰라! 게임을 졌다고.
해나랑 게임해서 졌다고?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맞다. 야, 서준 선배가 해나한테 차여서 화낸 거래.
진짜? 쓰레기네.
요즘 후배는 왜 이러냐? 선배 지나가는데 인사는커녕 째려보기만 하고 있어.
야, 너가 잘못했더만.
뭐가?
애들한테 다 들었어. 아무리 그래도 게임에서 졌다고 후배한테 화를 내고 그러냐?
뭔 소리야, 내가 화를 왜 내?
너가 게임에 대해서 자부심이 넘치는 건 잘 아는데 그래도 졌으면 인정하고 졌다고 하면 되지 왜 화를 내서 선배 이미지를 망쳐.
내가 게임에서 졌다고? 아니 그것보다 내가 후배한테 화를 냈다고?
너 게임에서 졌다고 해나한테 뭐라 한 거 아니야?
해나? 나 해나랑 게임한 적 없는데?
애들한테 소문 다 났던데. 뭐야, 너 해나랑 게임한 거 아니야?
내가 걔랑 게임을 왜 해? 그리고 내가 게임에서 졌다고 누구한테 화낼 사람이냐?
애들이 잘못한 건가? 아무튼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너 후배들한테 완전 찍혔어.
아, 나 진짜 존나 어이없네. 잠깐. 설마. 야, 야, 너네 게임 좀 조용히 해라. 존나 시끄러워. 게임할 때 욕 좀 그만하고. 과이미지 다 망치겠다. 특히 너 조심하자. 설마 그 말했다고 그렇게 소문난 거야? 하, 진짜 황당하네. 아, 이제 어쩌지?
소문의 시작이 게임이었으니까 게임하자 해봐.
하, 그럴까?
저기 밖에 여자애들 두 명, 그때 걔네들 그때 있던데 한번 가봐.
아, 몰라. 이따 가볼게.
야, 다시 앞으로 스위티까지 나와.
네?
아, 아니, 5시까지 스위티 앞으로 나오라고. 알겠어? 자신 있나 봐. 10분이나 일찍 오고.
됐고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기나 해요.
나씨. 오빠 삼선승제로 한다. 상관없지?
그러세요.
아, 진짜 벌써 재수없네. 절대로 안 진다. 이거 너무 쉽게 얘기했는데?
그냥 게임이나 해요.
절대로 안 진다. 절대로. 이번엔 절대로 안 진다. 집중하자. 한 번만 이기면 돼. 아씨. 뭐야? 침착하자. 침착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씨발 게임 족같이 하네.
야, 너였냐 욕하는 애가? 아, 공공장소에서 과 이미지 좀 생각하자 좀. 조심해 너.
저 이제 가봐도 되죠? 야, 나 오늘 뭐 했는지 알아?